자, 이게 얼마 만에 오는 일루전인지. 얼마 만에 오는 일루전. 벌써 1시 반이야, 1시 반. 난리 난리. 벌써 오랜만에 오니까 아는 친구들 다 왔어, 다 왔어. 아, 이 친구 같이 일할 수도 있어요. 같이 일할 수도 있어요. 친구 알죠?
I cannot. I'll catch up you later.
오케이, thank you. 아, 내가 또 다짜고짜 영상 또 찍자고 하기가 좀 뭐해가지고 아마 다음 주에 샌디하고 제가 만날 수도 있어요. 금요일쯤에 제가 사진 찾을 수 있으면 붙일게요, 샌디. 일루전 옛날 분위기 그대로네, 옛날 분위기. 공짜로 오시네. 옛날 그대로네, 옛날 그대로. 오늘 아가씨들을 많이 lady drink 주면서 많이 초대했나봐요.
We up in the fucking chair, one more time, party. Let's go. Yeah. Come on. If you want some shit, open up your mouth, open your mouth, open your mouth, come on. Open. Turn it up, turn it up. We are doing this here, up in here, party people.
오늘 이제 거의 1년 반 만에 다시 오픈했는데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 초대를 많이 했어. 내가 아는 여자친구들은 다 간다고 했으니까 오늘 다 초대했나봐요.
Let's go, come on. Give me some more, let's go. Come on. Come on.
오늘 일루전 오픈하는 바람에 다른 데는 장사 안 될 수도 있어요.
Listen up. Everybody, get your cell phones out. Cell phones out. Flashlights on. Come on. I want to see your cell phone.
여기서 다 모여가지고 다른 클럽들은 오늘 장사 안 될 것 같아요.
Cell phone, flashlight. I want to see your flashlight. Flashlight. Come on. Everybody, let's go. Cell phones up. Flashlights on. Cell phones up.
와,
Flashlights on. We don't have the whole arena. I want to see.
난리 났어. 아, 이제 집에 가려고. 혼자 오니까 재미가 없어요. 제가 여기 이제 안에서 샌디라고 그냥 샌디? 샌디? 제가 그 영상을 지웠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영상이 좀 아마 다음 주에 샌디하고 제가 만날 수도 있어요. 샌디가 이뻐요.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네 번을 마주쳤어. 네 번 마주쳤어요. 만나가지고 얘기도 좀 하고 재밌게 놀려고요. 샌디 기대해주세요. 샌디. 2시에 2시. 확실히 재밌네요. 재밌어.
찍었는데 음악 때문에, 아니 비가 안 오네. 비가 안 오네. 찍었는데 음악 때문에 이게 항상 다 만들어 놓고 음악 때문에 못 쓰는 경우가 많아요. 이 유튜브가 쉽지가 않아요. 이 저작권 음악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유튜브가. 아니요, 취한 사람들 너무 많아. 내가 안에서 샌디가 항상 맨 앞에서 춤추거든요. 안녕. 코리아. 샌디가 항상 맨 앞에 춤추고 에이스 에이스. 샌디가 예뻐요. 제가 영상 찾을 수 있으면 붙일게요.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은 제가 아마 지웠을 거예요. 같은 영상 못 쓰거든요. 근데 작게 붙이면 아마 쓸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샌디 여기 붙일게요. 샌디하고 이제 얘기해봐. 안에서 네 번을 마주쳐, 네 번을 왔다 갔다 하다가. 샌디가 진짜 예뻐요. 그 동양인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15일까지 휴가래. 15일까지. 이번 달 15일까지 계속 휴가래요. 잘 됐다. 그럼 만나서 얘기 좀 하자. 다음 주 금요일쯤에 만나서 같이 한번 놀라고요. 예. 기대해 주십시오. 네. 거의 뭐 푸켓에서는 제일 잘 나가는 친구 중에 한 명이에요. 하필 이제 샌디랑 얘기하는데, 아까 그 영상에 나왔던 친구 <laughs> 또 마주친 거예요. 이 친구는 이제 여기 대학교까지 나온 친구예요. 영어 엄청 잘하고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도 하필 마주쳐가지고 우연히 마주쳐가지고 아는 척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는 척 했어요. 샌디가 <laughs> 피자가 탔어. 이런 양다리 걸치는 모습 보여줘야지 또. 아무튼 오늘 뭐 특별히 영상은 재미가 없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거 뭐 그냥 소식이니까. 오늘 뭐 아유, 저도 복잡해요. 이 친구 또 우연히 또 만나고, 이 친구 얘기는 제가 오늘 안 하려고 그랬거든요. 아까 그 춤 잘 추는 친구, 얼굴 하얀 옷 입은 친구, 그리고 샌디도 만났어요. 오늘 세 명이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복잡하네. 이걸 얘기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어쨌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야, 비가 진짜 많이 와요. 오늘 오후 3시부터 계속 와요. 계속. 우긴가 봐요. 네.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